금리 0.25%가 내 월급을 갉아먹는 이유는? 기준금리란? 한국은행이 금융기관 거래에 적용하는 정책금리를 말합니다. 모든 대출·예금 금리에 영향을 미치며 가계부채 집값 직결됩니다. 이것이 왜 민감할까요? 한국 가계부채 GDP 대비 100% 초과. 변동금리 비중이 여전히 절반 이상이고 이것은 금리 변동에 즉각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체감 사례. 만약 3억 원 대출을 받았을 때 금리 1%가 오르면 월 상환액은 약 18만 원에서 25만 원이 상승합니다. 금리 인상 시에는 물가와 집값이 안정되겠지만 상환 부담이 높아지므로 소비는 위축됩니다. 금리 인하 시일 때는 대출 부담은 낮아지겠지만 소비와 투자는 높아집니다. 하지만 집값과 빚이 과열될 위험에 처하기도 합니다. 결론입니다. 금리 방향보다 속도와 경로가 중요하며 가계는 DSR 관리와 대출구조 조정, 그리고 자산 전략이 필수입니다. 그러므로 맞춤형 대출 부동산 전략 상담은 저희 에레츠공인중개사와 함께하세요.